위빠사나는 개념과 법 그리고 법과 자신을 분리하고 해체하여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1. 위빠사나의 어원. 위빠사나의 빠알리어 원어는 vipassanā이며 여성명사로서 관, 내관, 통찰로 번역됩니다. 위는 접두사로서 분리, 구분, 해체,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빳사나는 passati 보다, 알다, 의 명사형으로서 봄, 앎, 통찰 꿰뚫어 봄의 뜻입니다. 어원으로 분석하면 위빠사나는 분리하여 통찰함, 해체하여 통찰함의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통찰 꿰뚫어 본다는 것은 전체를 다 보는 것, 겉면뿐만 아니라 이면까지 꿰뚫어 보는 것, 윗면만이 아니라 밑바닥까지 다 꿰뚫어 보는 것의 의미입니다. 분리하여 본다는 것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개념과 법을 분리하여 보는 것이고, 둘째는 법을 자신과 분리하여 보는 것입니다. 2. 개념과 법을 분리하여 보기. 위빠사나의 첫 번째 의미는 개념을 법, 실제로 분리하여 해체하여 보는 것입니다. 1. 개념과 법의 이해. 법, 실제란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최소 단위의 알맹이입니다. 예컨대 나, 내 것, 사람, 중생, 남자, 여자는 개념입니다. 이 개념이란 실제하지 않는 것이고 필요에 따라 임시적으로 설정한 거짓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 최소 단위의 알맹이가 법, 실제입니다. 사람이라는 개념은 5온, 12처, 18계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그저 5온일 뿐이고 12처일 뿐이고 18계일 뿐인 법들을 뭉뚱그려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개념을 실제라고 착각하는 것이 무명입니다. 즉, 사람이라고 부를 때 그것이 사실은 5온 12처 18계라는 것을 모르는 것이 무명입니다. 또한 사람이라는 명칭은 개념이고 분별이며 실제하는 것이 아니라는 진실을 모르는 것이 무명입니다. 2. 해체하여 보기. 마치 수레와 같습니다. 수레는 분해하면 나무 조각, 쇠조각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수레는 나무 조각, 쇠조각 등이 사람의 노력에 의하여 조립되어진 일시적, 임시적 상태를 가리키는 말일 뿐입니다. 분해하고 나면 수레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나무 조각에도 수레가 없고 쇠조각에도 수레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개념이라고 부릅니다. 수레는 지수와 풍, 사대라는 물질적 요소들과 의도와 욕망과 노력 등의 인연에 따라 생겨난 법들을 뭉뚱그려 부르는 임시적인 명칭일 뿐입니다. 사람이라는 개념은 사실은 5온의 5가지 요소이고 색온, 몸은 10가지 법들, 즉 눈과 형색, 귀와 소리, 코와 냄새, 혀와 맛, 몸과 감촉으로 해체됩니다.
행온은 의도와 선법, 불선법 등인 50가지 마음부수, 즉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최소의 알맹이인 법, 실제로 해체됩니다. 3. 범부와 성자의 차이. 법을 모르는 범부들은 여러 가지 법들을 뭉뚱그려 나, 사람, 중생으로 착각합니다. 즉 개념을 실제로 착각하고 분별합니다. 이 분별로 갈애와 집착 등 번뇌를 일으키고 업을 지어 무수한 괴로움이 일어납니다. 법을 아는 현자들, 성인들은 법을 법으로만 봅니다. 즉 개념을 개념으로, 실제를 실제로 정확하게 구분하여 알고 꿰뚫어 봅니다. 이 지혜로 번뇌가 일어나지 않고 업을 짓지 않고 괴로움이 없습니다. 3. 법의 세 가지 특성들. 1. 법의 자상. 법의 자상 즉 개별적 특징은 각각의 법마다 가진 고유한 성질을 말합니다. 오온을 예로 들면 색온, 즉 몸물질은 나누어지는 특징, 걸리는 특징, 닿고 접촉되는 특징 등을 가집니다. 수온 즉 느낌은 느끼는 특징, 체험되는 특징을 가집니다. 상온 즉 생각과 표상은 떠오르는 특징을 가집니다. 행온 즉 업짓는 정신작용은 의도하고 조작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식온 즉 아르마리는 구분하여 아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것들이 법의 개별적인 특징입니다. 이러한 법의 자상을 모른다면 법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2. 법의 공상. 법의 공상 즉 공통적 특징은 모든 법에 공통되는 특징입니다. 무상, 고, 무아, 공이 그것입니다. 색온이건, 수온이건, 상온이건, 행온이건, 식온이건 간에 모두가 무상하다는 공통적인 특징을 가집니다. 12처와 18개의 각각의 법들도 또한 모두 이와 같이 공통된 특징을 가집니다. 이러한 법의 공상을 모른다면 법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3. 법의 연기. 조건을 모른다면 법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조건이 일어나면 법이 일어나고 조건이 소멸하면 법이 소멸합니다. 느낌은 무엇을 조건으로 일어나는가? 감각 접촉을 조건으로 느낌이 일어납니다. 느낌은 무엇을 조건으로 소멸하는가? 감각 접촉의 소멸을 조건으로 느낌이 소멸합니다. 이와 같이 각각의 법들마다 생겨나는 조건, 소멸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괴로움이 생겨나는 조건들, 즉 연기의 유전문과 괴로움이 소멸하는 조건들, 즉 연기의 환멸문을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4. 법과 자신을 분리하여 보기. 바른 마음챙김, 삼마사띠와 위빠사나의 수행으로 법과 자신을 분리하여 봄으로써 대상을 갈구하고 거기에 달라붙는 갈애와 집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1. 괴로움의 생성과 소멸. 괴로움의 생성구조, 즉 연기의 유전문에서 느낌과 갈애의 연결고리가 이어질 때 생사고해가 펼쳐집니다. 괴로움의 소멸구조, 즉 연기의 환멸문에서 느낌과 갈애의 연결고리가 끊어질 때 생사고해는 소멸합니다. 2. 갈애, 사견, 자만의 특성.
갈애는 갈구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갈애가 고착화된 집착은 움켜쥐고 달라붙는 특성을 가집니다. 사견과 자만도 역시 갈애와 같은 부류의 마음부수입니다. 갈애의 특성은 마치 쇠가 자석에 달라붙는 것과 같습니다. 감각적 욕망은 5가지 물질, 즉 형색, 소리, 냄새, 맛, 감촉을 움켜쥐고 거기에 달라붙습니다. 사견은 나, 내 것이라는 견해를 움켜쥐고 거기에 달라붙습니다. 자만은 자아를 움켜쥐고 거기에 달라붙습니다. 3. 있는 그대로 보기. 위빠사나는 대상에 달라붙지 않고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대상을 나, 내 것이라고 움켜쥐지 않고 달라붙지 않고 제3자의 시선으로 주시하는 것입니다. 법들을 나라고 움켜쥐지 않고 내 것이라고 움켜쥐지 않고 그것들을 타인으로 보고 객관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법과 자신을 분리하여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지 않으면 그것은 위빠사나가 아닙니다. 5. 결론. 개념을 헤아리면서 명칭을 부여하면서 관찰하는 것은 위빠사나가 아닙니다. 개념을 개념이라고 알고 그 명칭은 거짓이고 실제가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아는 것이 위빠사나입니다. 법의 자상과 공상을 꿰뚫어 알고 법이 조건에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는 연기를 꿰뚫어 보는 것이 위빠사나입니다. 대상을 자신과 동일시하지 않고 대상을 내 것이라고 헤아리지 않고 대상과 분리되어 멀리 떨어져서 제3자의 시선으로 있는 그대로 주시하는 것이 위빠사나입니다.